오늘 경기는 바르셀로나 대 유벤투스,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런던 북부에 위치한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에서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잉글랜드뿐만 아니라 유럽을 대표하는 경기장이죠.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합니다. 바르셀로나 대 유벤투스. 데이빗 베컴 줄 곳을 찾습니다. 알라바 패스 인터셉트. 박지성 길게 보냅니다. 박지성, 지우베르투 시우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캉테, 데이빗 베컴, 반다이크. 흐름을 조절합니다. 박지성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비에이라, 호날두, 슈팅! 잘 막아냈어요.
엄청난 반사신경! 아, 멋진 선방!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이 경기 첫 번째 슈팅. 굴리트, 호날두, 스루 패스, 반다이크 패스 가로챕니다. 데이빗 베컴, 리오넬 메시, 사울 끊어냅니다. 데이빗 베컴 끊어냅니다. 비에이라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좋은 찬스 열렸어요. 기회입니다. 골입니다. 호날두 속임 동작 이후의 슈팅, 골입니다.
수비수를 흔들어 공간을 만들고 빠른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정도라면 미리 계획한 플레이였죠.
선제골로 앞서 나갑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기세가 두 골, 세 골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슈팅! 골! 들어갔네요. 여기서 동점이 됩니다.
좋아요. 경기가 점점 재밌어지거든요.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유벤투스 이렇게 다시 쫓아갑니다.
집중력을 발휘해서 곧바로 만회하네요.
슈팅! 오, 막았어요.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머리로
아!
올립니다. 바르셀로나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굴리트 연결이 안 되는군요. 뒷공간을 봤습니다. 공 올립니다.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비에이라 전방으로 길게 패스. 사울, 알라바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비에이라 한 번에 롱 패스. 호날두 주위를 살핍니다. 캉테 전방으로 길게. 호날두 공간으로 패스. 이니에스타 슈팅! 아, 아깝네요. 가로챘습니다. 굴리트 스루 패스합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두 팀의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마이클 오언, 지우베르투 시우바, 굴리트, 지우베르투 시우바, 비에이라. 어디로 보낼까요? 캉테, 데이빗 베컴. 유벤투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박지성, 찔러줍니다. 데이빗 베컴, 비에이라, 캉테, 비에이라, 호날두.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오, 좋아요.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캉테, 줄 곳을 찾습니다. 와! 슛! 아, 골키퍼 막았어요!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바르셀로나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이니에스타 왼쪽 측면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자, 역습인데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일 대일 상황. 여기서 제칩니다. 슈팅 슛! 골입니다. 역습 상황에서 공격의 흐름 정말 좋았습니다.
상대도 경계는 하고 있었겠지만 역습 타이밍을 절묘하게 잡았어요. 멋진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바르셀로나 한 점 앞서 나갑니다. 박지성 공간으로 패스. 호날두, 음바페, 박지성 길게 연결하는 패스. 비에이라, 호날두 측면으로 비에이라 찔러줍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잘 들어갔어요.
공을 몰고 나갑니다. 안쪽에 있죠? 옵사이드입니다. 유벤투스 경기의 변화를 가져갑니다. 사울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비에이라, 비에이라 길게 보냅니다.
음, 이건 옵사이드죠.
비에이라, 바르셀로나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데이빗 베컴 어디로 보낼까요? 드리스 메르텐스, 데이빗 베컴, 박지성, 비에이라 끊었습니다. 비에이라, 비에이라 전방으로 길게 멋진 원투 패스. 좋은 찬스. 슛! 좋은 공격 전개지만 득점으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 굉장히 효과적이죠.
바르셀로나 조금 전 역습은 위험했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잘 보고 들어갔습니다.
아, 좋은 기회를 놓치네요. 아직 시간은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공격해야겠습니다.
자, 반격 기회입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치고 나갑니다. 바르셀로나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기회입니다. 음바페. 와! 자, 과연 지우베르투 시우바. 호날두 기회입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이제 버텨야죠. 어떻게든 공을 확보해야 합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스루 패스. 열렸어요. 슛! 막아냈습니다. 음바페 한 번의 롱 패스. 뒷공간으로 비에이라 뒷공간으로 빠져들어갑니다. 주심이 시계를 보면서 경기 종료 휘슬을 붑니다. 유벤투스 근소한 차이로 패배합니다. 아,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유벤투스로서는 중앙 수비가 너무 흔들렸어요. 위험 지역에서 상대에게 공간을 내주지 않도록 수비적인 측면에서의 고민이 더욱 필요하겠네요.
네, 그렇죠. 오늘 방송 중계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도 오늘 경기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the last children's announcement. Please keep an eye on your children during the match at all times.